안동에서 전해드립니다. 외국인 근로자는 농어촌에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인력이지만 농가가 이들을 직접 고용하기는 쉽지 않은데요. 필요할 때마다 인력을 공급받고 근로자들은 좀 더 안정적으로 일할 수 있는 공공형 외국인 계절 근로자 사업이 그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김지홍 기자의 보도입니다.
묘판을 논에 옮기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일하는 사람은 이곳에서 하루만 일하는 공공형 외국인 계절 근로자입니다. 하루 만에 끝날 육묘 작업에 맞춰 농가가 지역 농협에 신청한 겁니다.
일손이 부족하니까요. 우리가 이제 신청을 해도 그때그때 하기가 힘들거든요. 나라에서 해주고 군에서 해주면 농민들 입장에서는 이제 덜 신경 쓰게 되죠.
공공형 계절 근로 사업은 지자체가 선정한 지역 농협이 계절 근로자를 직접 고용해 숙소와 월급을 제공하고 농가는 하루 단위로 인력을 쓸 수 있는 제도입니다. 농가의 부담이었던 외국인 근로자 장기 고용과 관리를 농협이 대신하는 겁니다.
연세가 높으신 분들은 인력 구하기가 상당히 상대적으로 어렵고 많이 필요한 농가는 일정을 맞춰가면서 농가에 맞춤형으로.
올해 의성과 봉화, 김천, 고령 등 경북 4곳에 배치된 공공형 외국인 계절 근로자는 모두 300명. 안정적인 숙식에 통역과 건강보험 등도 지원받아 근로자 만족도도 높습니다.
តិចតិចឲ្យខ្ញុំហូបហើយគាត់ចិត្តល្អជាមួយខ្ញុំគាត់ណែនាំឲ្យខ្ញុំធ្វើការឲ្យល្អ។
지자체들은 참여 농협을 늘려 사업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정부도 이 분야에 대해서 계속 확대해 나갈 계획이기 때문에 의성군도 부족한 일손을 이러한 공공계절 근로자를 통해서 보완해 나가도록 할 계획입니다.
고용과 근로 모두 안정성을 높이는 공공형 외국인 계절 근로 사업이 농번기 농가의 대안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지홍입니다.
의성군이 BHC그룹과 상생협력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BHC그룹은 앞으로 5년간 매년 200톤의 의성 마늘을 구매해 아웃백 스테이크하우스와 창고 43의 재료로 공급합니다. 또 의성군은 의성 마늘 브랜드 사용에 따른 적극적인 행정 지원에 나서게 됩니다. BHC그룹은 BHC 치킨을 비롯해 아웃백 스테이크하우스와 그램그램 등 다양한 외식 브랜드를 소유한 국내 최대 종합 외식 기업입니다.
영주 시민건강체험마당이 내일까지 서천 백옥의 둔치에서 열립니다. 이번 건강체험마당에는 영주시 의사회와 한의사회, 간호사회 등 지역 보건의료단체와 대학과 병원, 국민건강보험공단 등 34개 기관 단체가 참여해 다양한 체험 부스를 운영합니다. 주요 프로그램으로는 기본적인 건강검사와 진료 상담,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건강관리 체험 등이 진행되며 야간 서천 걷기 행사도 개최됩니다. 지금까지 안동이었습니다.